우리 시장님 지금 뭐 한참 바쁘실 텐데 분단위를 쪼개면서까지 움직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십일 년 시월에 보궐선거에 당선되신 직후에도 바로 노량진 수산시장을 방문하시고 현장 중심의 행정을 펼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정신적, 체력적으로 굉장히 피로하실 텐데 어떠십니까?
네네. 네네네. 예. 어, 저는 그런 어떤 이 피로나 스트레스 이런 어떤 압력들을 자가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면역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예컨대 잠이 늘 부족하잖아요.
예.
그럼 그거는 어, 제가 개발한 것에 따르면 제가 절반을 자고 절반은 안 자는 이런 시스템을 개발했죠. 그 다음에 제가 해외여행들을 할 때 사람들은 오면 늘 이렇게 시차 적응 때문에 어려움을 겪잖아요.
예.
저는 전자동으로 어, 가는 곳마다 적, 적, 적응이 되게 딱 만들어 버렸다든지, 또는 그 스트레스를 오히려 기쁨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 저한테 여러 이런 이제 이렇게 비판하고 막 이렇게 근거도 없이 엄해하는 이런 분들을, 어, 얘기들을 어, 한쪽 귀로 딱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는 이런 능력, 이런 걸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예. 그, 소개 좀 해주시죠, 그런 능력을.
예. 아, 그거는 이제 생각이라는 것, 어, 마음을 정리한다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마음에 있다.
저는 세상에 어떤 것도 결국은 자기 마음 속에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 세상이 달라 보이는 건데, 근데 그게 사실 잘 쉽지만 않은데요.
네. 그렇죠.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안 하면 제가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걸 개발한 거죠.
아, 시민운동 하시면서 많은, 응?
<laughs>
거기서 노하우를 많이 터득하셨구만요.
예.
예.
아, 예.
네, 뭐 이천십구 년 구월에 서울시를 공유도시로 만들겠다고 선언을 하셨는데, 뭐 자동차 공간 공유뿐만 아니라 사람의 재능까지 함께 나누겠다고 선언하셨는데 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자랑할 만한 뭐 성과가 있으시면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어, 뭐 저는 저도 이 년 안에 뭐 이런 거 했고 저런 거 했고 이런 거 했다고 하면 사실 그거는 저는 빈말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것은 체계를 잡고 이제 그 말하자면 안착을 시키기 위한 그런 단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변화가 있죠.
예.
벌써 어, 서울을 따라서 부산이 지금 막 따라오고 있고요.
예.
어, 또 이미 국제적으로도 서울시하고 sharing city, 어, 서울, 그 다음에 제 이름 치시면 막 외국이 아주 경탄하는 이런 기사들이 벌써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나눔카 하나만 하더라도 한 벌써 회원이 한 이만 명 정도 늘어났고, 최근에 그 저기 우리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차를 이렇게 빌려서 타고 갔다가 다시 여기까지 갖다 줬어야 돼요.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엔 편도로 가능하게 됐습니다. 타고 그냥 그때 거기 갖다 버려도 거기서 가능하게끔 이런 시스템으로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호환이 안 되던 회사 나눔카에 관련된 여러 이 회사들이 있었는데 그게 서로 호환이 잘 안 됐거든요. 근데 호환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므로써 아마 이게 대폭 확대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이거 말고도 지금 예컨대 그 지금 과거에 우리가 다세대 주택으로 있다가 지금은 이렇게 어 싱글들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거의 절반이 됐잖아요.
예.
그만큼 그럼 주택의 일부가 필요 없게 됐잖아요.
예.
그래서 나머지 공간을 이 뭐 관광객이나 대학생, 그 자취생들이 쓸 수 있게 빌려주는 이런 렌탈 시스템을 갖추자는 건데, 자기 집안에 외부 사람을 들이는 걸 싫어하는 우리의 문화적 풍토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많이 늘고 있죠. 예, 저는 이, 어, 도시는 공유 도시를 실험, 실험할 수 있는 아주 가장 조, 좋은 도시가 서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워낙 컴팩트하게 발전됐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공구를 공동으로 쓴다든지 심지어는 식사도 어, 집집마다 그 밥을 밤에 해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가끔은 그냥 함께 뭐 반찬 하나씩만 가져오면 그냥 상이 차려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뭐 문화들이 지금 막 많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시장님이 그 협동조합을 말씀하셨는데, 아, 뭐 협동조합 전도사라고 자청을 하셨습니다. 시장님이. 그랬는데 일부에서 좋은 시각은 좋은 시각이 많이 있지만 또 안 좋은 시각 쪽에서 봤을 때 풀뿌리 지지 조직이다, 복잡한 정치적 셈법을 등이 있다라는 비판도 일각에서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협동조합이라는 제도 자체가 이미 선진 제국, 특히 유럽이라든지 일본 같은 데는 뭐 우리보다는 훨씬 더 앞서서 많이 보편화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일본의 뭐 웬만한 도시에 가서 제가 딱 역에서 내려서 그 앞에 제일 큰 건물을 찾으면 협동조합이 하는 쇼핑몰이에요. 우리는 백화점이잖아요.
백화점.
근데 협동조합이라는 것의 장점은 그것은 말하자면 생산자와 소비자가 합리적 이익을 균점하고, 그리고 그것이 어떤 공동체의 발전이나 또 심지어는 그 이 뭐랄까 어 지역 경제 안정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잖아요. 아까 볼로냐 같은 데는 불경기가 이태리 전체를 휩쓸어도 여기는 불경기가 안 왔거든요. 말하자면 이런 장점들이 이미 다 어, 증명이 돼 있고, 또 우리나라도 그래서 재작년 이천십일 년 연말에 발효된 협동조합법을 여야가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 지금 와서 예? 뭐 제가 다 만들고 했다면 또 몰라도 자기들이 다 만들어 놓고 제가 그걸 잘하자고 했더니 문제가 있다고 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심보의 사람인지, 어떤 비전을 갖고 정치를 하는 분들인지 오히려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예. 예. 이제 근데 시민들이나 저도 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이제 궁금한 점 아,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시민운동의 대부, 정치권에 그동안 많은 쓴소리를 하셨던 우리 시장님께서 제도권에 들어오셨거든요. 시민운동가 박원순, 지금의 정치인 겸 행정가 박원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달라진 점이 많죠. 옛날에는 제가 비판하던 입장에서 지금 비판을 받는 입장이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어, 이 우선 그 대범해야 된다. 그러니까 기꺼이 그 비판의 소리를, 어, 들을 이 뭐랄까 용량이라고 할까, 어, 이런 걸 가져야 되는 사람이고요. 또 그만 이제 그때 비판을 하는 것은 뭐, 어, 뭐 안 돼, 안 돼도 그만한 일이지만, 어, 지금은 어쨌든 서울시라고 하는 이 대도시의 최고 결정권자잖아요.
그렇죠. 예,
그만큼 이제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시장으로 당선된 것은 서울 시민들이 과거에 제가 했던 여러 일들의 장점을 보신 거잖아요.
그렇죠.
또 그걸 실천할 책무도 있기 때문에 제가 과거에 밖에서 보고 들었던 이런 많은 혁신적, 어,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서울시 안에 해소함으로써 정말 시민들의 어떤, 어, 꿈을 또 시민들의 소망을 달성시켜 줄 수 있는가, 그게 또 저에게는 큰 화두죠. 그래서 늘 시민들의 목소리를 잘 들어서, 어, 그것을 현실감 있게 바닥에서 이렇게 실천해가는 뭐 이런 것들이 저는 중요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심을 늘 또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죠.